안녕하세요. Save and Optimism 산도입니다. 여러분은 키메스에 대해 아시나요? 키메스는 Korea International Medical and Hospital Equipment Show의 약자입니다. 한글로는 국제의료기기 병원설비 전시회라고 말합니다. 키메스는 매년 삼월 중순에 코엑스에서 열립니다. 저는 여러분이 의공학자가 꿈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키메스를 관람해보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키메스는 의료용 기기와 의료용품을 전시합니다. 주요 전시 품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진찰 및 진단용 기기, 방사선 관련 기기, 치료 관련 기기, 안과 관련 기기, 중앙 공급실 관련 기기, 의료정보 시스템, 제약 관련 기기, 의료기기 부품, 소재, 서비스, 임상검사용 기기, 수술 관련 및 장비, 재활의학 물리치료기, 치과 관련 기기, 병원 설비 및 응급장비, 한방 관련 기기, 피부 미용 및 건강 관련 기기, 의료용품, 소모품, 기타가 있습니다. 국가별 출품 현황을 보시면 한국의 출품 업체 수가 가장 높습니다. Korea International Medical and Hospital Equipment Show니까 당연한 결과겠죠? 그 뒤로는 중국과 미국의 출품 업체 수가 이, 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독일과 일본은 그 뒤를 이어 사, 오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삼 위를 차지한 국가가 사, 오 위를 차지한 국가보다 높은 수준의 의료기기를 개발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Nope.
중국과 미국은 땅덩어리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독일과 일본은 그에 비해 땅덩어리가 작습니다. 하지만 독일과 일본은 중국과 미국에 뒤지지 않게 많은 의료기기를 출품했습니다. 여기서 독일과 일본이 의료기술의 발전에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실제로 독일과 일본은 의료기기 발전과 관련해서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이천십칠 년 키메스에서 품목별 출품 현황을 보면 피부 미용 및 건강 관련 기기, 재활의학, 물리치료기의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세계적으로 고령화 사회가 도래하면서 사람들은 동안처럼 보이려 하고 건강하게 지내고 싶게 됩니다. 따라서 그의 수요와 맞게 피부 미용과 건강 관련 기기의 발전이 급속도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키메스를 다녀오면 대부분의 제품이 피부 미용과 관련된 기기입니다. 또 사실상 각각의 피부 미용 기기들만의 차이점은 아주 아주 미소합니다. 적외선을 이용한 기기, 자기장을 이용한 기기, 작동 원리는 비슷하지만 각각의 회사들은 다른 회사와 겹치지 않는 기술을 사용합니다. 특허가 겹치게 되면 큰일 나기 때문이겠죠? 여러분도 나중에 의료기기를 개발하시거나 혹은 다른 기술을 개발하실 때 항상 특허권을 고려하시고 제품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키메스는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직접 가보시고 느끼시는 게 가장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사전 등록하시면 무료로 입장할 수 있으니까 지금 당장 신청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